찾아내서 결정 지어야죠.
자, 나름 수십 경기를 준비를 했을 텐데 저 전진작전 들려. 저는 이제동이 아, 나름 좀 뭐 어렵지 않을까 저, 저 개인적으로 생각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순조롭게 막았어요.
네. 그러니까 원래 이게 이런 빌드를 준비하면서 원하는 시나리오는 상대가 당황해야 되는 겁니다. 당황해서 드론 다 나와가지고 이거 건물 때리고 해줘야 되는데 전혀 미동도 하지 않고 sunken 지어버리니까 이게 송병구 선수가 오히려 당황을 해버린 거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경기 신추풍령 이제동이 상대편의 전진작전을 잘 봉쇄하면서 승리를 거두고 경기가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다음 맵이 달의 눈물이에요.
네. 어, 게다가, 게다가, 어, 어, 달의 눈물에서 송병구 선수가 어느 정도 이, 어, 도박성이 있는 플레이로 승부를 하기에는 일단 벌써 신추풍령에서 예, 도박성 있는 그 초반 전략을 통해서 패했기 때문에 이제동 선수가 대비를 안 할 리가 없다는 거예요. 예.
아, 참 sunken 이어짓기가 정말 예술이었죠. 예, 이런 그 플레이를 전혀 모르고 있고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는 아, 어 플레이 좋아. 지금 현재 상태. 나는 막고 있으니까. 저그가 앞마당도 없는 상태에서 본진이 캐논과 zealot으로 막혀있는 것만큼 끔찍한 게 없거든요.
아니,
근데 이렇게 대처하리라고 지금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아니 지금 예, 이 zealot이 이 colony를 때렸으면은
예, 네, 뭐 <laughs>
데미지 잘 들어가지도 않고요. 언덕 아래서 쏘니까요.
예, 예. 아, 예, 언덕 아래쪽에서 이제 캐논들이 뭔가를 막 쏘기 시작을 하니까 송병구 선수는 어, 이 어, sunken을 막 때리고 있나 이렇게만 생각했던 건가요? 근데 일단 처음에는 overlord를 때렸던 거였는데, 예.
저 sunken이 버텨가면서 sunken을 왼쪽에 하나 더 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거든요.
그렇죠. 에, 결국 이렇게 줄다리기를 하면서 아, sunken 줄다리기로 아, 이런 어떤 그 압박을 가하는, 결국 송병구 선수는 캐논에 투자하고 테크는 테크대로 못 올리면서 반대로 반대로 이제동 선수 lair를 자연스럽게 갑니다. 가난하지만 그러니까 여기서 이미 순간 대처 능력에 있어서 빛을 냈던 겁니다. 이제동 선수는.
네, 야, 저기서 저런 판단이 나올 수, 뭐 연습 때 당해봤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안 당했다고 하더라도 참 저런 어, 해결책을 그 자리에 찾아내는 이제동은 정말 환상이에요.
예, 만약에 그, 어, 뭐, 연습 때 당해봤다면은, 예, 당해봤었던 거라면은, 뭐, 그러다 보니까 완벽한 대처가 나왔던 거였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초반에 이제동 선수가, 어, 이렇게 막 갸우뚱하면서 이렇게 놀라는 걸로 봐서는 못, 다- 안 당해본 것 같기도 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그, 화승오즈의 이제 프로토스 라인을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는, 송병구급의 저런 그 전략적인 플레이를 막 이렇게, 어, 뭐, 어, 그런 선수가 뭐, 뭐 있나 싶기도 하고, 근데, 그 순간적인 대처였던 걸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정말 대처가 너무도 훌륭했던 거고요. 정말 침착해요, 이제동은.
네, 아, 확실히 뭐 소위 본좌급 플레이어라고 어, 칭해지는 선수 다운 그런 대결이었고, 대결이었고요. 송병구 가면 갈수록 산이 높습니다. 그리고 막 골이 깊어요. 지금 이번에 이십삼 퍼센트로 프로토스가 거의 다 지고 있는 그런 달의 눈물 바투 경기를 됩니다.
네.
양 선수 경기 끝났습니다. 가겠습니다. 경기 시작하죠.
자, 과연 송병구가 꼭 잡아야 하는 침습 병력에서 무너졌거든요. 물론 이제동이 대처를 예술로 했습니다만 이제 달의 눈물 바투 프로토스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십삼 퍼센트 승리를 보이고 있어요.
네, 그러나 어, 이번 경기에서는 일단 송병구 선수가 뭐 one gate 플레이가 되었건 아니면 뭐 아주 힘겹게나마 예, 앞마당을 가져가는 플레이를 하게, 하게 되었건 무언가 도박적인 플레이로 승부를 보기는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예, 이제동 선수가 정말 예, 사강의 문턱에 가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거든요.
네, 일 차전 경기에서도 정면 승부를 통해서 송병구 선수 이제동 선수를 제압하지 않았습니까?
운영으로 싸웠어요.
네.
자, 그런 만큼 이번 경기 어떻게 될 것인지 달의 눈물 바투 분명히 이십삼 퍼센트로 낮은 승률이지만 반대로 이십삼 퍼센트는 이겼던 거 아니에요. 백 경기 하면 스물세 경기는 프로토스 얘기입니다. 이십삼 경기 승리로 이끌 선수 중에 첫 번째로 꼽히는 선수가 누구겠습니까? 택뱅이죠. 송병구 받아치면서 사 강 갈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동정표네요, 동정표. 네. <laughs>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먼저 최종전 달의 눈물 바투 이제동 선수의 진영입니다.
<laughs> 아, 예.
보라색이에요.
어, 감동적이에요.
예. 어,
자, 이에 맞서는 이제 송병구 선수 진영입니다. 두 번째 경기 패배로 어떤 심정이 데미지를 받지는 않겠죠. 산전수전 진짜 어, 큰 경기 고비 많이 겪었던 선수입니다.
예.
송병구.
정말 아주 용감한 분들이에요. 네.
<laughs> 같은.
아, 정말 이 시나리오대로 일단은 가고 있어요, 지금.
<laughs> 옆에 뭐 공룡인가 보죠?
아, 저 공룡이 완전 지금 막. <laughs>
<laughs>
어, 예.
예, 예, 그렇군요. 예.
<laughs> 아주 예리한 관찰력이십니다. 예.
예, 저희들끼리는 서로의 넥타이 같은 거는 이제 잘 안 쳐다보기 때문에, 예, 모르고 있었는데.
예. 이 달의 눈물 어떤 준비를 했을지 송병구.
네. 뭐 아무래도 송병구 선수가 그래도 어 뭐 최근에 경기들에서 one gate 플레이를 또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참 그 one gate 플레이가 굉장히 힘들긴 하지만은 때론 통하기도 하고, 예, 그렇기 때문에 기대를 해봐야죠. 와, 와, 정말 멀리서
예, 근데,
예.
오셨어요.
예, 일단은 그, 이 달의 눈물 맵이, 어, <laughs>
<laughs> 어, 저럴 분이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예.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그 어떻게 뭐 저그가 이제 토스에게 이제 많이 앞서 있는 데다가, 게다가, 아, 달의 눈물에서 여섯 시 지역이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 뭐 다른 지역은 다들 십일 승 십칠 패, 십일 승 십팔 패 그래 비슷비슷한데, 어, 여섯 시 지역만 이십일 승 팔 패로 무려 칠십이 점 사 퍼센트의 승률이거든요. 그래서, 예, 더더욱 그, 예, 어, 이제동 선수가 가뜩이나 이제 맵도 유리한데, 어, 더더욱 그 지역도 좀 좋은 지역이 나왔어요.
자, 상대편 본진 위치 파악했으면 했습니다. 여섯 시인 걸 봤어요, 송병구.
네. 참 보통 one gate 플레이를 하게 되면 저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뭐 우습게 본다라고 했을 때는 어떤 과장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굉장히 좀, 어, 부담스러워하진 않거든요. 그렇게까지. 그러다 보니까 간혹 그런 어떤, 어, 만만하게 어떤 상대의 빌드를 보는 점 때문에 역으로 어이없는 어떤 zealot에 무너진다든가 그런 경기도 실제로 송병구 선수가 해서 이겼었고요.
그러니까요. 실수만 없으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거는요.
아.
아, 그러니까 이 송병구 선수가 사 강전 하는 거를 이제동 선수가 여친을 데리고 와서 구경을 하시라.
<laughs>
아, 그런, 어, 의미였던 거죠. 예. 아, 아까 반대인가요?
반대로. 네.
예.
자, 입구 쪽 이제 첫 조합니다. 공격형 유닛들끼리요.
아, 그렇죠. 예, 이제동 선수는, 어, 여자친구가 없죠. 예.
네.
글쎄요.
어, 그렇게 어떻게 확신을 하세요?
네, 송병구 선수 여자친구분이 하도 유명해서 그렇지 어, 그 부분은 모르겠습니다.
있을 수도 있지. 예. 예. 아니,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아, 아, 그런가요?
예.
예. 어, 제가 뭐 이 선수들의 사생활 잘 모르기 때문에, 예. 송병구 선수가 여친이 있다는 건 확실합니다. 예.
<laughs>
<laughs>
자, 일단 지금 현재 모습을 본다면 어, 아주 뭐 마지막 경기이다 보니까 양 선수가 지금 꼼꼼한 거예요. probe 정찰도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봐야 됩니다.
네.
언제 이제동이 칼을 뽑을지 몰라요. 그리고 무엇으로 들이칠지도 모른다는 게 문제입니다.
네.
안쪽까지 못 들어갔어요.
이거는 이제 굳이 무리해서 들어간 것도 상대 병력 정도를 확실히 체크를 해야 되니까. 네, 언제 또 그냥 노발업 zealot으로 올지 압니까?
자, Stargate까지 올리는 모습, 그리고 zealot, 어, 이런 거 돌면, 아, 안쪽, 아, 본진 플레이하고 있는데 보여주면
오! 아!
예, 예, 그렇죠.
어떡합니까?
이렇게 된 거, 이 저글링 그 zealot이 쫓아가는 것보다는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상대방 앞마당으로 뛰는 게, 아, 나을 수도 있는데,
네.
아, 이거는 근데 정말 좀 크네요. 뭐 굳이 딱히 뭐 할 게 없다고 하더라도 심리적으로 송병구 선수는 굉장히 좀 기분이 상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본인에게.
자, overlord까지 조금이라도, 아, 뭐 살기 좀 어렵겠네요. 다음 상대편의 빌드까지 확인한 이제동입니다. 달의 눈물에서의 저그가.
예.
어, 이거 뭐, 이거, 이거, 이거 하나 잡으려고 probe 두 개까지 대동하는 것도,
아무튼 다 데미지예요.
음, 예, 어쨌거나 뭐 이제동 선수가 어, 유리한 맵에서 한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플레이를 해서는 안 되는 게, 양 선수가 여태까지 쌓아온 그 상대 전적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예.
예. 아,
어, 바로 저글링 가는데 입구 쪽
그렇죠.
예.
예.
잘 막아야 됩니다, 지금.
송병,
많이 유리한 맵에서 오히려 어, 졌던 경우도 참 많거든요, 이 선수들.
네.
이게 이런 발업 저글링을 가는 것도 저글링 한기가 훤히 보고 있으니까, 예, 이게 가능한 건데, 확실히 지금 송병구 선수가 조금 위축된 분위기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방어라인 뚫리면 안 됩니다. 방어라인 뚫리면, 자, 움직이면 방어라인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이거 오히려 길 열어줬어요.
아, 이런,
왜냐하면 이렇게 저글링 뽑은 걸 지금 놓쳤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만약에 사질럿이었다면은 어, 뭐 입구 쪽 두드리는 거는 어림, 어, 엄두도 못 내는데, 지금은 만약에 이제동 선수가 뭐 어차피 유리하니까 안정적으로 이제 플레이를 할 수, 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만 이거는 두드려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아, 이거는
예.
zealot이 안 죽었으면 통삼중으로 막는 거였어요, 단단하게.
예, 정말 치명타입니다. 어쨌든 그 질, 어, 저글링 한 기 들어간 영웅 저글링 때문에 probe 두 기까지 따라다니면서 어떤 당황한 모습, 그리고 저렇게 발업 저글링 모아놓은 것도 확인하지 못했고, 그러니까 송병구 선수가 지금 경기가 지금 뜻대로 풀리지 않고 있어요.
네. 안 봐도 송병구의 마음이 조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예. 아, 만약에 저, 예, 히드라 한기 이렇게 딱 보고, 어, 저글링 히드라 해가지고 내 입구 좀 뚫을 생각인가? 요것만 송병구 선수가 그 정보로 만족하고 돌아가서 spire를 만약에 확인을 못했다면 이거는 mutalisk 뜨는 순간 속절없이, 예, 밀릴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언덕 위에 있어야 될 뭐, 포토 캐논이 아닌 거거든요.
아, 지금, 예.
원래는 아까 그 zealot 두 개 같이 있었던 다음에 내려와서 지어야 되는 포토 캐논이었어요.
아니, 예, 조금 전에 그 송병구 선수의, 예, 그 corsair가 가서, 어, 그 creep의 가장자리에서 지어지고 있었던, 예, spire를 봤는지,
네.
하여튼 뭐 기본적인 대비, 거대 숫자 뭐 캐논으로 갑자기 확장하진 않습니다.
음, 예, 예.
숫자로 좀 모아놨어요.
아, 이거는 앞마당 멀티 자체가 지금 송병구 선수가 생각했던 것보다 꽤 늦어지고 있습니다.
예, 바건, 예, 바건 안 바건 하여튼 뭐 대비는 송병구 선수가 했고요.
아, 그 핵심 테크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요. 자, 문제는 지상병력입니다. 그리고 곧 spire 유닛들이 나올 거거든요.
야, 참. 예, 지금, 예, 이, 어, 이제동 선수가 완벽에 완벽을 기하는 거 보세요. 예, 여기저기다가 그냥 저글링들 쫙 뿌려가지고 몰래 건물에도 혹시 없나?
네.
다 체크해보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저렇게 뿌려놓게 되면 저글링이 모여있다라는 걸 또 놓칠 수가 있거든요. 송병구 선수가. 결국 송병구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 것이 일단 리버라는 부분이긴 한데, 아, 이거 앞마당, 예, 앞마당 자체가 여기서 또다시 리버가 나와야 지금 대비가 되는 건데, 리버가 없는 가운데 저글링 히드라에 의해서 또다시 앞마당에 병력 다 잃고 시도조차도 못하게 되면 이거 완전히 그나마 있는 역전의 가능성이 사라지는 겁니다.
아, 근데 그 전에 아, 히드라가 정말 많이 가고 있거든요. 셔틀 많이, 네, 말씀하신. 아, 이거 앞뒤로 치겠는데요. 위에는 저글링, 아래는 히드라거든요. 시간을 끌 이제동이 아니죠.
와, 이거 정말 정확합니다.
아, 갇혔어요.
이제동 선수.
병력 갇혔어요. Dragoon 갇혔어요.
송병구 선수를 코너로 몰아넣고 있어요.
네, 안쪽으로 고고입니다. 아, 이거 경기가 순식간에 기웁니다.
예. 예, 어설프게 했다가 맵 유리하다고 어설프게 했다가는 송병구한테 밀린다는 거죠.
어, 이거 리버
예.
네, probe 다 죽고 리버 나면 뭐합니까?
나와도 소용이 없어요.
Probe.
올라가서 쓱 잡아도 돼요, 지금.
네, 자, 맞으면서 맞으면서 히드라 접근, 히드라 접근.
올라가서. 아, scarab 차지도 않았어요, 아직.
아, 네, 뚫렸습니다. 이제동. 아, 뚫었습니다. 이제동.
그렇죠. 예. 최근에 그 어, 어떤 예, 승부 승부 잘 하기로 유명한 예, 한상봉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송병구 선수가 예, 어떤 예, 그 유리하지 않은 상황에서 one gate 플레이를 요즘 기가 막히게도 잘하고 one gate 이후에 멀티 먹은 다음에 이기는 경기도 참 잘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유리했던 맵에서 송병구에게 패했던 기억들도 이제동도 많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완벽하게 플레이를 한 거예요, 지금.
자, 그래도 overlord를 잡아주면서 자, 히드라 충원 속도 좀 늦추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병력들 이미 많이 뽑아놨어요.
네. 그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상대가 어떻게 하더라도 이제동 선수는 그 생각과 결단을 내리는 행동에 격차가 영 점 일 초도 안 걸려요. 이 선수는 생각한 대로 바로 실행에 옮기는데 머뭇거림이 없고 정확합니다.
앞으로 오버, overlord 절대로 만들면 안 돼, 만들게 해서는 안 됩니다. 송병구 일단 본인 추스려야 돼요. 어떻게든 버텨야 돼요.
예. 예, 일단 당장은 이제동 선수가 지금 히드라가 두 기, 아, 나온 게 나왔네요. 그러니까 합쳐서 여섯 기가 이제 됐는데, 예, 여섯 기밖에 없는 상황에서 overlord가 지금 거의 하나 어딘가 지금 숨어 있거든요, 지금.
지금 상대에서는 괜히 무리하게 앞마당 멀티를 또다시 시도하는 판단보다는 차라리 지금 리버 나와 있는 것과 셔틀 뽑아서 corsair reaver로 이렇게 overlord 잡고 hydralisk를 충원하지 많이 하지 못했을 때 우리 역으로 공격을 가야 됩니다. 송병구 선수.
네.
어차피 경기 상태는 굉장히 기울어진 상황이긴 하거든요.
예, 예.
자, 송병구 총알값 벌기도 지금 어려운 상황이에요.
예.
수비되면 바로 히드라 나갑니다. Overlord 일곱 개 잡혔다고 하더라도요.
corsair가 많이, 어, 어, 나름대로 좀 모여있다고 하더라도 전투에 도움이 되는 유닛은 corsair가 아니니까, 예. 지금 이거는 송병구 선수가 시간은 지금 많이 벌고 있기는 한 건데, 송병구 선수 지상 유닛이 지금 너무 없고요. 그러니까,
예. 어쨌든 지금 굉장히 overlord 잡는 플레이마저도 안 나와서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벌써 끝났죠. 벌써 끝난 건데 지금 몇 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끝난 거였죠, 그거는. 예.
그리고 네 시에 추가 확장까지 있는 이제동이에요. 야, 그 송병구 호락호락하진 않아요.
혹시나 셔틀 또 뽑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으로 scourge까지 대동하고 있고요. 물론 뭐 corsair까지 잡아줄 수도 있겠지만은, 예, 이거는 뭐 corsair 요격력이라기보다는 거의 셔틀을 잡기 위한 어떤 그 수를 생각한 거거든요, 이제동 선수는.
그리고 없는 것 봤습니다.
자, zealot 세 기, reaver 두 기 이게 다예요. 셔틀 없는 가운데.
예, reaver 두 기라고 할지라도 배터리가 혹시 있으면 모를까. 예, 지금은 그 zergling hydra로 몰아치면은, 예, zealot 세 기 정도로는 저 reaver를 보호를 못합니다.
그렇죠.
예.
아, 이제동의 overlord 그 한 개 풀리자마자 바로
예.
예, 예.
병력도 쏟아집니다.
아, 이거는 cannon이 없으면은 조금 굉장히 버거울 수도 있겠는데요,
이제동.
예, hydra도 좀 몇 개 안 되긴 하네요.
송병구 선수.
그래도, 예, 확 달려 들어갖고 일 점 사를 잘 해줘야 되고, 이게, 그렇죠. 예, scourge로, 예, 지금 reaver들이 어느 위치에 어떻게 어떻게 딱딱 있고 zealot이 몇 개인지 이런 거 제대로 봐야지 그런 플레이 해줄 수 있겠고요.
예, 거기에다 뭐 corsair만 다 떨궈도 또 뭐 영무탈도 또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corsair 줄이기 작전 들어가는데요.
아,
자, 셔틀 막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자, reaver 빼기도.
아, 이제 셔, 예.
근데, 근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지금 corsair, 저 corsair로 지금, 아, 이거 뭐 이렇게 꼬였나요, 송병구 선수 초반부터.
예. 그러나, 예, 그 이제동 선수도, 예, 지금 조금 전에, 예, 그렇죠.
아, 네, 뮤탈 뽑네요.
아, mutalisk로, 예, 예, 예.
이러면
이제동 하면 생각나는 게 저 영무탈이죠.
네, 아, 그나마 셔틀 노출됐어요.
아, 이건 뭐
셔틀까지 터졌습니다. 이러면 뮤탈 뜨면 corsair가 겁 안 나거든요.
아예, 아예 손발을 다 묶어버리네요.
지금요. 공대공 겁 안 나요. 네, 완전 reaver 공짜입니다. 그러면 이게 뮤탈 이게 하나가 아니라 부대 단위도 옆에 있어요.
예, 예. 저, 저, 예, 소중한 corsair가 저기서 저렇게 저런 mutalisk가 때리고 있으면 안 되죠, 지금.
야,
네,
예.
영, 예, 마무리는
아, corsair 떨어진 게 결정적인데요.
예, 예.
뮤탈로.
예, reaver, reaver 거저 먹고, 예, reaver 거저 먹고 경기 끝내는 거야, 지지.
예, 지지. 와, 정말 퍼펙트한 이제동 선수의 이, 삼 경기 경기는, 와, 요즘 다시 한번 기세가 오르고 있는 송병구 선수를 단 한숨에, 단 한 방에 그냥 무력화시켜버리네요. 네.
예, 이제동 선수가 다소 유리한 맵에서 송병구를 이겼던 것을 감안을 하기는 물론 해야겠죠. 그러나 역대 스타리그 우승자들을 쭉 보면은 유리한 맵에서 줄줄줄줄 이기고 우승한 선수보다 불리한 맵을 극복하고 이긴 선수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럼요.
따라서 유리한 맵에서 이기는 게 불리한 맵에서 이기는 것보다 결코 쉽다고만 할 수는 없는 거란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동 선수도 정말 돌다리도 두들긴다는 생각으로 완벽에 완벽을 기했던 거고, 예, 그 완벽을 기한 노력의 결과로 승리를 거둔 겁니다.
그럼요. 네, 아, 이제동. 아, 뭐 신났죠? 송병구를 막판 끝에 잡았으면 다음에 조일장이고 저그 대 저그전 하면 또 이제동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아, 웃어도 돼요.
여유 있어요.
예, 아, 그 참 경기했을 때 그 독하고 집념 어린 그 이미지에서 경기를 이렇게 이기고 나니까 또 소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이제동 선수.
네.
저그가 결승 가고 사 강 가고 그 저그의 주인공은 이제동 선수 자격이 있는 선수거든요.
네. 저 수줍어하는 표정. 이게 타임머신 안 외에서는 항상 저래요. 타임머신 안 돌아오면 주문을 외우면서 스스로 단련하고 있습니다만은.
예, 예, 그래서 진짜 이제동은 마치, 예, 막, 지킬 박사와 하이드 같은, 예, 이런 느낌도
네.
<laughs>
있어요. 정말.
히드라와 러커 같아요. 전혀 못 알아보겠어요.
예, 그러니까 두 명의 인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동은 저런 귀엽고 막, 예, 앳된 소년에서 승부에 돌입하면 완전 다른 사람이 되는 게 이제동 아닙니까?
네. 네.
아, 첫 경기 패에서 나름대로 뭐 어려움이 있었겠습니다만은 이, 삼 경기 여유 있게 송병구의 작전을, 각종 작전을 파악한 다음에 승리를 거두는 이제동. 아, 많은 분들이 이제동이 올라갈 것 같다고 생각하셨어요.
네, 거기다가 올라갔는데 가장 무서운 이제동의 저그 대 저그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 이제동 선수, 아, 정말 이번 시즌만큼은 다시 한번 네, 우승할 수 있는 여건 자체 충분히 마련되고 있어요.
네. 아, 첫 번째 공격 여기서 힘 다 빼놨어요.
예. 예, 요, 요 함정에, 예. 아, 여기, 여기보다도 요 전 함정이 이제 더 컸죠. 예.
네,
초반에 이 zealot을 잃었던 게 정말 컸고요. 예.
정말 지금 화면, 요 전에 화면이어서 예, 저글링 한 개에 의해서 무너져버린 송병구 선수의 그 집착함, 예, 그걸로 무너진 그 집중력이 바로 뒤이은 이런 플레이가 나오게 된 겁니다.
예, 예, 사실은 여기서 경기가 안 끝난 것만으로도 송병구 선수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잘한 겁니다.
아, 물론이죠.
예, overlord 다 잡아내고 이런 판단, 예, 플레이 정말 굉장히 좋았었는데, 예, 이제동 선수가, 예, 아차, 예, overlord 그 다 죽기 전에 자칫 잘못해갖고 히드라 둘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 overlord 다 죽었으면 진짜 얼마나 토스에게 많은 시간을 줍니까? 그리고, 예, 셔틀 빨리 뽑아갖고 리버 날아왔을 경우에 속전수 당할 수도 있었던 거 아니겠어요? 근데, 예, 그런 위기 상황에서, 예, 미리 그 서너 기 hydralisk 딱 생산해 둔 것도 아주 침착한 판단이었고요.
네. 아, 아까 뭐 경기를 해봐야 알겠습니다. 조일장이 올라가는 순간부터 이제동 웃을 수밖에 없어요. 이제동의 저그전 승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laughs> 그렇죠. 거기에다가 뭐 조일장 선수가 성장하며 성장하고 있는 선수이긴 하지만 저그 대 저그가 또 가장 취약한 또 상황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제동 선수는 웃을 수 있는 상황이 마련됐습니다.
네, 아, 송병구 아, 힘들게 십육 강에서 팔 강으로 올라왔습니다만 아, 정말 거대한 벽과도 같은 이제동, 거기에 또 맵의 순서까지 웃어주진 않았고요.
네. 참, 예, 정말 우승자 징크스, 어, 얘기가 진짜 안 나올 수가 없는 게, 송병구 선수가 참 진짜 힘들게 아주 멋지게 십육 강, 예, 재경기 끝에 이제 돌파한 다음에 딱 그 말을 하자마자, 아, 제동이만 아니면 제 사 강 정말 자신 있습니다. 근데 딱 이제동이 걸린 건 뭐예요? 그 삼분의 일의 확률로. 예. 참, 그, 참 묘하죠. 예.
그리고 아, 물론 뭐 누구에게 물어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 일곱 명의 다른 선수들에게 이제동만 안 만나면 나 사 강 갑니다. <laughs> 그만큼 이제동이 심리적으로 다른 선수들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경기 중에서는요. 자, 그래서 오늘 경기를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경기 결과를 정리해보겠습니다. 결국 김택용만 한 방에 끝냈어요.
네, 그래서 김택용 선수가 연승을 이어갔고, 아, 지금 그, 아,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내에서 토스전을 가장 잘하는 테란이 지금 정명훈 선수인 관계로 그 연승이 이어질지, 예, 김택용도 그렇고 뭐, 아, 많은 사람들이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긴 하겠습니다만 어쨌건 연승이 더 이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아, 정말 나날이 파란을 일으키고 있는 조일장 선수가 정말 그 힘든 이제동 선수를 만나서 또다시 어떤 그 무서움을 보여주고 새바람을 일으킬 수 있을지 봐야겠습니다.
네, 그러나 바투 스타리그의 주인공이 조일장이라면 이렇게 한 산을 넘어섰는데 더 큰 언덕이 있고 그 산을 힘들게 힘들게 넘었는데 더 높은 벽이 있고, 예, 이것을 하나하나 정복해 나가면서 성장해 나가는 게 조일장의 스토리요 드라마가 되는 거거든요. 조일장에게는 사 강 갔으면 이제동 정도 되는 거대한 시련이 있어야 우승을 했을 때 그야말로 진 로얄로더, 값진 로얄로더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아, 그렇습니다. 진짜 마지막 장이 바투 스타리그의 마지막 장, 그 이름에 조일장이 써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마지막 장을 못 봐서 그렇지 조일장 중심으로 이번 사 강 그래 결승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사 강 대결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남은 경기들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 강 대결 사다리 그대로 갑니다. 또다시 팀킬전 김택용이 정명훈과 붙어요.
음, 예. 예. 어, 정명훈 선수가, 예, 상대적으로 맵을 좀 잘 뽑았어요.
아, 맵 순서 봐야겠.
예, 다른 거는 뭐 그냥 그렇다 치더라도 일단 메두사가 사 경기에, 예, 뭐 채택이 되었다는 것만, 아, 물론 뭐 정명훈 선수가 뽑은 게 아니라 아까 그림을 보니까 도재욱 선수가 뽑아주는 것 같, 같았습니다.
네. 아, 물론 뭐 이제 뽑는 거야 뭐 그냥 확률이니까. 근데 아무튼 정명훈 선수 뭐든지 네.
예. 거기다가 신추풍령이 지금 그 현재까지의 공식전 십이 대 사로, 무려 십이 대 사로 메두사 거의 역으로 뒤집어갖고 테란이 앞서 있거든요.
네. 그리고 로열, 유일한 로얄로더 후보 조일장과
아,
네.
가장 최근에 로얄로더에 오른 이제동의 대결이에요.
<laughs> 뭐 아무래도 지금 뭐 맵 순서는 뭐 딱히 의미가 없죠. 아무래도 같은 저그 대 저그전이기 때문에 아, 참 그 변수가 많은 저그 대 저그에서도 탑을 유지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를 조일장 선수 꺾기란 정말 쉽지 않겠지만은 그래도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네. 네. 팔십 퍼센트 무슨 한 열 경기에서 여덟 번 이긴 것도 아니라 육십이 전이나 했는데 어, 팔십 퍼센트 승리를 보이고 이제동을 상대로 어떤 경기가 펼쳐질 것인지 다음 주부터 이제 사 강 대결이에요.
예. 따라서 조일장의 승리를 점치기는 이전에 기존의 조일장이 김택용한테 붙어 김택용하고 싸웠을 때건, 그 이후에 십육 강전에서 편성돼서 거기서 뭐 정명훈 등등과 싸웠을 때건, 예, 이번에, 예, 팔 강전에서 진영수와 싸웠을 때건 그 모든 경우의 수를 다 합쳐도 조일장이 이기는, 이긴다는 예상을 하기가 가장 힘든 게 지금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조일장이 이제동을 꺾고 결승에 간다면 이거는 최강의 대박 로열로더 꿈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자, 그런 멋진 경기들이 준비되는 사 강 대결 다음 주부터 이 주가 펼쳐지게 되는데 그 경기도 역시 온게임넷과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바투 한판 바투, 바투 스타리그 다음 주 사 강 대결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엄재용, 김태형, 캐스터 정영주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
What were you thinking? What was going on inside your head? Tell me, were you drinking? Or just plain insane? How were you feeling? With another couple thousand dead? Or were you lying? Just playing games? Placing your bets? Russian roulette? Well, on your
스타리그 삼십육 강 탈락. 나랑은 상관없다고 생각한 일이 일어났다.
Beautiful dawn
그리고 기적처럼 회생의 기회가 주어졌다.
the shore for me.
바닥 끝을 경험해본 나는 더 이상 무서울 것도 두려울 것도 없었다. 무조건 내 앞에 놓인 기회를 잡아야 했을 뿐.
I'd rather wake up and see
와일드카드전 전승, 십육 강 진출. 안도의 한숨을 내쉴 틈이 없었다. 아직 나 자신에게 만족한 것이 아니기에.
time again. Thought I would
십육 강 전승으로 팔 강 진출. 그러나 여기서 만족할 수 없다. 사람들은 나에게 스스로를 구원했다 말한다. 하지만 난 아직 아니라고 생각한다. 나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우승뿐이다.